안녕하십니까. 차일드문 채널의 문차일드입니다. 오늘은 음, 저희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어, 이거 몬스테라를 이제 좀 분갈이를 한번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태리 토분을 구매해 왔습니다. 색깔이 연탄 다 탄 것 같고 색깔이 이뻐요. 이래서. 그러면 제일 처음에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밑에 그물망을 쳐주고요. 이거는 저희 이태리 토분 산데서 여기까지는 주셨어요. 요번에 갖고 온, 사온 어, 세척 마사토, 세척 마사토를 여기 밑에다가 이제 뿌려줄 거고요. 그리고 그 위에 어, 분갈이용 흙 이거를 이제 뿌려주고 그 다음에 분갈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분갈이를 하기 전에 우선 기존에 있던 음, 아이고, 이런 뭐라고 해야 되죠? 백토라고 해야 되나? 이런 돌멩이들을 우선은 다 건져주는 좀 작업을 한번 합니다. 세척 마사토를 이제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 뿌리가 너무 많이 자랐어. 뿌리가 너무 많이 자랐어.
도와줘?
음.
뭐 도와줘?
원래 쓰던 흙 좀 어, 여기다 부어줘.
이거? 이거는 안 뜯어?
뜯을래?
응, 당연히 뜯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자, 이거 봐봐. 뿌리가 엄청 많아.
이게 다 뿌리야?
음. 뿌리 좀 잘라주자.
잘라도 되나?
잘라도 되지.
아, 불쌍. 이거 무서운데?
그치?
어. 잔뿌리를 없애면 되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건가?
흙 좀 털고.
흙을 여기다 털어? 흙 쓸 거 아니야?
흙 쓸 거긴 한데.
어.
아니면 새 흙, 새 흙을 넣으면 되니까. 뿌리를 이 정도만 남길까?
응.
에이. 됐어. 어. 자, 이제 이거 흙. 흙을 먼저 한 삼분의 일은 좀 넣어줘, 먼저. 됐어. 옆 가운데를 조금 흙을 이렇게 패주고, 그 다음에 얘를 넣어줘. 그 다음에 흙을 다시 넣어줘. 얘도 위에다 좀 뿌리자. 이쁘게.
맞아, 여기다가 다
큰 돌 주세요.
뭐래?
물을 좀 뿌리러 가봅시다. 이렇게 물을 뿌리고 분갈이 끝!